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토요일, 예, 날씨 되게 좋습니다. 야, 여기 뭐 광주 수완지구입니다. 광주의 3대 상권 중에 하나, 이 수완지구. 오늘 저 돌잔치 왔습니다. 이 돌잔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 뭐 집합 다 이렇게 취소되고 그랬었는데, 저 여동생 우리 조카가 돌잔치를 했습니다. 또 미리 받아둔 날이어서 이 돌잔치 오게 됐는데, 돌잔치 물론 결혼식 안 가본 지 좀 오래된 것 같거든요. 다 이렇게 모임들 취소되기도 하고, 오늘 현장에 와가지고 이 분위기는 어떤지 돌잔치 이 상황들 한번 카메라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 뭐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뭐 거의 멀리 다 길가에다 주차를 하고 왔는데, 꽤 많은 사람들이 온 것 같아요, 느낌이. 광주에서 가장 크고 또 유명한 매장 중에 하나입니다. 까르르스타. 여기에서 돌잔치가 진행됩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사실 영업이 좀 수개월 동안 중단되다시피 했거든요. 그래서 좀 힘든 그런 대형 뷔페 식당이었는데 지금 이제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합니다. 여기 보면 프리미엄 뷔페 식당도 있고요. 2층에 보면 이렇게 이제 돌잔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1층에 대형 뷔페 식당. 이 코로나 때문에 직격탄을 맞았던 곳이 이 바로 이제 뷔페 식당, 이 집합 장소 예식장인데요. 여기 우리 또 승우, 이 조카입니다. 조카. 예, 조카의 생일을, 첫 돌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예, 왔습니다. 지금 코로나 뭐 상황이니까 이렇게 지금, 예, 안전에 대한 예방들 대부분은 이제 마스크를 다 착용하시고 이 소독도 잘 하고 가시고 있는 상황인데 조금 염려가 되는 상황이죠. 각별하게 또 안전에 대한 것들이, 예, 중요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안내 멘트 이렇게 소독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돌잔치 정말 오래간만에 왔네요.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돌잔치 입구장 여기 왔습니다. 조금 늦었네요. 여기도 사인해, 사인.
명부 작성하시거나 QR코드 보여주세요. 여기
명부 작성?
네, 명부 작성해주세요.
저한테 스티커 반납해 주시면 돼요.
승우.
홍상현 씨 댁이요.
네.
자녀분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
그래. 지금 뭐 초등학생하고 중학생은 어른이 되고 초등학생은 예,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루비나홀, 예, 우리 저기 동생 있는, 예, 우리 예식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돌잔치. 아유, 배고픈데 오늘 음식도 맛있는 거 많이 있을 것 같고요. 장갑을 또 나눠줍니다. 어우, 축하해.
안녕하세요.
승우. <laughs> 방송하신다. 그래. 자, 이렇게 우리 가족들 다 이렇게 와 있습니다. 야, 지금 뭐 선물도 많이 있고 이렇게 이제 돌잡이 이렇게 해서 넣는 거 하는 겁니다. 돌잔치 진짜 오랜만에 왔네요. 이거 어디다 넣어야 될까요? 어디다 넣을까요? 청진기, 마이크, 실, 판사봉, 돈, 연필. 뭐 뭐니 뭐니 해도 돈이죠. 돈에다 넣겠습니다. 영경이는 어디다 넣을 거야?
영주싱의 비식이 뭐야?
명주실은 오래 사는 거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 하나는 뜯어가야지.
아,
하나는 뜯고 추첨 발표를 할 거야.
승우는 건강해야 살 거야.
은서는 뭘로 할 거야?
거고, 이거는 돈이 많은 거고, 이거는 노래를, 아니, 가수 되는 거고, 이거는 의사 되는 거고, 이거는 판사 되는 거야.
절반은 뜯어서 해. 뭘로 하고 싶어? 승우야, 생존창호 구독자님께 한마디 부탁할게.
한마디 해.
요즘 트럼프 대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무 생각이 없어.
나 그 어려움이 좀 나라 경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주면 안 돼? <laughs> 별로 생각 없네요.
<laughs> 그런 거 필요 없어.
그 말을 잘 오늘 노코멘트 하네요.
나는
노코멘트.
먹을 것만 신경 쓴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
돌잔치를 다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생일 파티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좀 파티 분위기를 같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원래 저 오기로 했었던 분들이 이 광주에서 또 코로나가 확산이 좀 되니까 현장을 안 오고, 예, 대신 뭐 축하만 해주기 위한 것들 좀 느껴집니다.
그거 어떻게 하느냐? 뭐 사회자가 신난다 뭐 이런다고 해서 생일 파티가 막 파티 잔치가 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승우 생일 축하해 하면서 박수도 많이 쳐주시면은 또 행복한 생일 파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확실히 코로나가 되니까 그런 좀 조심스러운 상황이 좀 느껴지긴 합니다.
그런 의미로다가 여러분들한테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고 목소리 한번 들어보면서 시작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이제 지금
승우를 위해서 박수 한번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음식들
그런 느낌.
이렇게 이제 지금 이제 별로 생각보다 이렇게 많지는 않네요, 인원들이요.
세워주세요.
자, 돌잔치가 진행되니까 그 카메라 좀 담아 보겠습니다. 벤츠? 차가 벤츠 타고 오늘 돌잔치를 하게 됐네요. 예. 예, 업체들 이렇게 차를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예.
자, 이제 승우 업고 우리가 좀 단상으로 한번 승우 업어주세요. 단상으로 <laughs> 모셔 우리가 좀 자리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들어가는 동안 승우의 가족들입니다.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원래 보통 사회자 이런 말 하면 박수 치지 않나요? 그 승우한테 잘생겼다. 저기요, 여러분들 눈치가 예, 그렇죠? 아우, 손 뻗어가지고 잡으려고 했어. 판사가 잡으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의사 선생님들하고 청진기도 있는데요. 우리 승우가 이건 아닌가 보다. 자, 게임하는 사람들하고 마이크 있습니다. 마이크도 흔들어가지고 우리, 오, 딴 거 봅니다. 돌잡 보고 있는데 과연 승우가 보고 있는 건 뭘까? 실일까? 건강하고 오래 오래 자라라고도 준비된 실일까? 그럼 연필일까? 공부 잘하라고 있는 연필일까? 아까 판사봉 그렇게 좋아하더니 다른 건 별로 관심이 없나 보다. 자, 그렇다면 이 5만원짜리 돈은 어떨까요? 우리 승우 부자 되라고. 안녕. <laughs> 자, 판사봉 말고는 뭐 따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승우는 어떤 선택을 할까? 돌잡이 한번 시켜보도록 할 겁니다. 우리 준비를 해주시고, 자, 지켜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승우야! 잡아라. 우리 승우의 돌잡이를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승우가 아까부터 판사봉에 엄청 관심이 많은데요. 집어 올리면은 제가 그때부터 3초 카운트다운 할 건데 청진기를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눈치 한번 봤다가, 우리 승우는 어떤 걸 잡을지. 아빠라도 돌잡이 흔들면서 관심 한번 나중에 좀 해보세요. 우리 승우의 선택을 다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할 겁니다. 자, 하나, 둘, 나왔어! 나왔다. <laughs> 자, 여러분들의 관심 끈 가운데 우리 승우가 판사봉 하나, 둘, 끝까지 지켜볼 겁니다. 잡을 때까지. 우리 아빠는 이제 빨리 잡으면 뭐든 좋으니까 빨리 잡으라고 지금 우리 승우한테 또 눈빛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엄마는 우리 승우가 뭐를 잡아도 괜찮다. 그래, 너의 선택을 존중할게. 그런 느낌으로 또 승우 하나, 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돌잔치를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예, 많이 먹어서 배부르네요. 뷔페 음식. 이 돌잔치 하는 동안에 긴급 문자, 이 코로나 안내 문자가 한 10통이 넘게 왔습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좀 들어봤더니 원래 오기로 했었던 분들이 또 이게 코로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좀 자발적으로 또 참여를 안 해서 생각보다 좀 한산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지금 또 코로나가 좀 확산되고 있어서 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좀 올라갈 것 같은데요. 이 방역이라든가 스스로 좀 안전을 지키는 노력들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돌잔치 현장, 예, 저도 굉장히 좀 오래간만에 온 것 같습니다. 자동차를 많이 써서 굉장히 좀 많이 있을 줄 알았었는데 예약은 잡혀 있었지만 실제로 이렇게 오시는 이 손님들이라든가 이쪽에 뭐 분위기들은 조금 한산한 모습이다. 예, 그런 모습들 보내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